캠퍼스로 가는 길.
I keep a close watch on this heart of mine. I keep my eyes wide open all the time. I keep the end out for the tie that binds. Because you're mine, I walk the line.
저는요, 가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다 너무 진짜 같잖아요. 세상엔 진짜 같은 가짜가 정말 정말 생각보다 많을 수도 있다는 생각? 뭐 비단 영화나 드라마뿐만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을 마주할 때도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상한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도 종종 만나고, 거꾸로 편견을 가지고 오해하던 사람도 되돌아보면 순수했던 사람인 적도 많은 것 같아요. 옛날 옛날에 유재석이 진행하던 에스비에스의 진실게임 기억하시나요? 저도 어렸을 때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버전, 스케일이 커진 진실게임 같은 티비 프로그램을 가지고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은 목요일 아침 캠퍼스로 가는 길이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캠퍼스를 걸을 강현서입니다. 키의 I Wanna Be 듣고 올게요.
자 기대해줘. 나 거꾸로 서 이 지구를 번쩍 들어 너에게 줄 테니까. 내 손바닥 위 저 별을 담지. 다 잠든 이 우주 위에 우리만 깨어있지. 널 볼 때마다 맘이 넘치고 커져. 과장이 아닌 진심인걸. 늘 바래 난 네 그림자 다음으로 내가 가장 가깝기를 가. 늘 너의 곁에 I wanna be. 고맙지 않을 만큼 더 당연하길. 열 걸음 채 걷기 전 날 찾을 수 있게 항상 너의 곁에 I wanna be. 늘 너의 안에 I wanna be. 외로울 때는 날 떠올리길. 지금 이 노래가 채 끝나기도 전에 항상 너의 안에 I wanna be.
사랑해 사랑해라는 말도 나의 표현 못하는 걸 가진 걸 전부 주고만 싶은 내 꿈도 변해서 너와 함께하는 걸. 너 매일 곁에 있을게. 단 일 분도 외롭지 않게 할게. 내 맘을 전부 비울게. 오직 너만 살게 할게.
널 향한 내 맘 멜로디로 바꾸면 이 노래는 오늘 안 끝날걸. 근데 말야 이것도 부족해서 난 다시 흥얼대겠지 this song. 늘 너의 곁에 I wanna be. 고맙지 않을 만큼 더 당연하길. 열 번째 걷기 전 날 찾을 수 있게 항상 너의 곁에 I wanna be. 늘 너의 안에 I wanna be. 외로울 때는 날 떠올리기. 지금 이 노래가 채 끝나기도 전에 항상 너의 안에 I wanna be. 바다에서 하늘까지 어디나 함께야. 해 뜰 때 저물 때 언제나 너와 너의 안에
캠퍼스 게시판. 매주 목요일 캠퍼스 게시판에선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신박한 티비, 티비 프로그램 한 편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티비엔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식스센스입니다. 식스센스는 이 회까지 방영한 따끈따끈한 신규 프로그램인데요. 제목만 보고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딱 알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유재석과 제시, 전소민, 오나라, 그리고 러블리즈 미주가 메인 멤버입니다. 매주 남자 멤버가 게스트처럼 오고요. 이색적인 주제의 장소와 인물을 찾아다니면서 진짜와 가짜를 찾아내는 프로그램이에요. 약 십오 년 전 방영했던 에스비에스 진실게임이 스튜디오에서 이색적인 소재를 가진 인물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맞추는 거였다면 스케일이 커진 티비엔 식스센스에선 멤버들이 직접 장소와 인물을 찾아가요. 일 회에선 hot place 하면 떠오르는 숨은 맛집을 찾아갔는데요. 멤버들과 시청자를 속이기 위해서 아예 식당 하나를 만들었더라고요.
폐가를 활용해 오래된 노포 식당처럼 연출하고 진짜 식당 주인 부부 같은 배우분들을 모셔서 오랜 기간 진짜처럼 보이도록 연습했다고 해요. 티비엔의 대탈출이란 프로그램도 매번 건물 하나를 새로 세우는 연출 때문에 티비엔의 돈은 나영석 피디가 벌고 대탈출이 다 쓴다, 이런 농담도 있었는데요. 식스센스가 방영된 이후엔 나영석 피디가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할 이유가 생겼다, 대탈출을 잇는 식스센스가 생겼다 라는 반응도 핫하네요. 또 네 명의 유쾌한 여자 멤버들과 유재석이라는 멤버 구성도 이 프로그램의 매력 중 하나인데요. 특히 놀면 뭐하니에서부터 이어지는 유재석 그리고 제시와의 케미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프로그램 보면서 가짜와 진짜 맞추는데 엄청 집중하다가 결과가 딱 밝혀지면 엄청 소름 돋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제가 딱 그랬거든요. 식스센스는 목요일 아홉 시에 티비엔에서 방영되고요. 오늘은 삼 회가 방송됩니다. 에이오엠지 래퍼들의 뒤집어버려 듣고 올게요.
We take it high, never low, on the grind, on the go. uh, 뜻대로 되지 않아도 음, 맘이 계속 가는 대로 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신밖에 몰라. 음, yeah. 나도 인간이라 의심될 때 있지 아주 가끔. Yeah, but 멘탈 다시 잡고 yeah, a hustle day and night. 리셋을 가끔 해도 나는 뒤 안 돌아봐. 내 미래 발걸음이라 안경 성공하기로는 이미 판정이 났어. 리듬 타서 삶이 가득 찬 내 행복하게 내 작정. 앞으로 더 좋은 날이 너무 많아, yeah, yeah. 울고 싶어도 미소 짓고 살아, yeah, yeah. 앞으로 더 좋은 날이 너무 많아, yeah, yeah. Let's get it, boy, get it, get it, get it. Oh.
뒤집어 안 될 거란 생각은 뒤로 언제나 네 자신을 믿어. 끝나기 전에 계속 도전해. Yeah, we on fire.
아직도 넌 눈치만 보고 있어 에이. 아무도 몰라 발 딛기 직전 에이. 왜 아직 기적을 기적이라고 믿어. 매 순간이 기회라고 그 negativity 당장 뒤집어버려. 여섯 번 넘어져도 칠칠칠 난 못 먹어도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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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위로 땀이 고여. 비가 와도 웃을 수 있게 취해서 말이 꼬여도 내 두 발로 딱 설 수 있게 turn. 부정적 생각 없애라 기분 높게 올려놔봐. 네가 바꿀 수 있다니까 수도 없이 봐왔잖아. 어차피 어차피 다 너 다음에 생각대로 바뀔 거야. 결과는 그대로 반응해. Let's get it.
뒤집어 안 될 거란 생각은 뒤로 언제나 네 자신을 믿어.
끝나기 전에 계속 도전해. Yeah, we on fire.
If you feel the same for me, the way I feel for you, 하루에도 수백 번씩 떠올리는 실패 you 끝이 없는 생각에 고민들이 쌓이고 쌓인 밀폐 you. 자, it my stand 평가가 미리 두렵긴 해도 be patient. 나만 빼고 다들 기분이 축제인 듯. 대신 내가 가진 믿음을 믿어주는 기회만이 내 옆에 있어. 남의 떡이 계속 커 보인다면 평생 finger licking licking. 우린 의미 없는 것에 시간을 뺏겨버린 걸 뒤늦게 느껴. 자신의 삶을 모두가 지켜보고 있다는 그놈의 착각, 그거 하나만 버리고 살아도 꽤 줄어드는 부담감. 서두를 필요는 없잖아. 모든 건 다 신의 계획 아래. 힘들게 얻은 그 그 다음 씬은 행가래.
책갈피 속 이야기. 사실이 온전하게 존재하는 곳은 아무데도 없대요. 사실은 언제나 사실과 연관된 사람들에 의해서 편집되고 만들어진다고 아빠가 그랬어요. 영화 매기의 대사 한마디 읽어드렸습니다. 이 영화를 대표하는 문장이 바로 이 이야기 믿을 수 있겠어요? 인데요. 진실과 믿음, 오해, 그리고 의심에 관한 이야기를 유쾌하고 또 가볍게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식스센스가 진실과 거짓을 주제로 하고, 하고 있다 보니까 생각이 나서 가져와 봤는데요. 식스센스를 보면 멤버들도 제작진이 진짜처럼 구성해놓은 가짜에 쉽게 속고 또 시청자인 우리도 정말 진짜 가짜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전 이런 경험을 하면서 어쩌면 진짜, 사실, 또 진실이란 게 애초에 견고하지 않고 너무 얇은 유리 같은 거여서 우리가 가짜에 쉽게 속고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일 퍼센트도 편집되지 않고 인위적으로 구성되지 않은 진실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을까요? 네, 목요일 캠퍼스로 가는 길 벌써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은 티비엔 식스센스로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시청하기 전엔 그렇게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어려우려나 했는데 제작진이 칼을 갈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 함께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으로 서태지의 비록 들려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캠퍼스도 빛나길 바랍니다.
맥락도 없는 멜로디는 그 어떤 화음도 만들 순 없었죠. 그저 떠돌던 우리의 마음도 서로를 감싸 안아줄 순 없었죠. 난 알고 싶어 조금은 달라진대도 좋아. 찰나의 순간 내 눈빛조차 내 안에 소중히 각인돼 어떤 말들로 널 위로해야 할지도 난 비록 서툴고도 투박하지만 그저 내 조용히 전해줄게. 울 것 같은 하늘이 가슴에 비를 뿌리죠. 부서진 이성들이 비에 젖었죠. 난 알고 싶어 조금은 거친 비라도 좋아. 모든 게 흠뻑 젖었지만 난 괜찮아. 널 이제 만나러 가.
캠퍼스로 가는 길 지금까지 제작 정수민, 기술 허지수, 그리고 함께한 전 강현서였습니다.
투박하지만 그저 내 조용히 전해줄게 너에게.